안녕하세요. 저는 수만휘 스파르타에서 1년간 공부하고 연세대 의예과에 합격한 박채희입니다. 고등학교 3년 내내 목표로 했던 학과에 합격하고 그에 더해서 연세대학교 학생이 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학번까지 나왔지만 아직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저희의 학습 목표는 최선을 다하자였습니다. 재수 삼수까지 각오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나오는 결과에 겸허히 받아들이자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고3 현역이었기 때문에 2022학년도에 학기 중에는 학교에서 공부를 마치고 학식을 먹고 6시부터 11시까지 수만휘 스파르타에서 공부하였습니다. 방학에는 수만휘 스파르타 여름 캠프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아침 7시 40분부터 10시까지 공부하였습니다. 저희의 공부 시간을 체크해주고 학습을 관리해주는 관리형 독서실을 다니고 싶어서 수만휘 스파르타를 선택했습니다. 수만휘 스파르타를 다니면서 느꼈던 장점은 혼자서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고 컨디션에 상관없이 일정하고 꾸준한 학습을 이어갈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또 담임 선생님께서 주기적으로 상담을 해주시고 멘토쌤들과의 정기적인 만남도 가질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었습니다. 일단은 시간 체크를 확실히 해주셨습니다. 정해진 시간이 있는데 이를 지키지 못할 경우 페널티를 주어서 제가 좀 더 정신 차리고 시간을 엄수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담임반 선생님께서는 저의 전반적인 학습을 계속해서 관리해 주셨습니다. 부족하거나 궁금한 점이 생긴 부분은 멘토쌤을 바로바로 연결해 주시고 모의고사 같은 학습 자료도 풍부하게 주셔서 학습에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수만휘 스파르타에서 정기적으로 볼 수 있는 모의고사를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학교가 아닌 어색한 공간, 어색한 사람들 사이에서 시험을 볼 수 있어서 수능의 실전 감각을 익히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어색한 환경에서 어떻게 나만의 페이스를 만들어 나가고 유지하는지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그리고 멘토쌤들과의 시간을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방금 막 입시를 끝내신 멘토쌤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모르는 문제도 질문할 수 있고 그리고 학습에 대한 전반적인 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멘토 선생님께 인강을 추천받고 학습 시기를 조언받는 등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과학 탐구 과목 성적이 한동안 정체되어 있던 것이 슬럼프였는데 이때 많은 모의고사와 문제를 풀어보면서 극복해냈습니다. 이때 수만휘 스파르타 담임 선생님께서 저에게 과학 문제를 찾아서 주셨는데 이것도 많이 풀면서 도움을 받았습니다.
후배님들께서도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꾸준히 열심히 공부하셔서 원하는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저도 의과대학의 과정을 열심히 이수해서 저만의 목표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